K I S M. 아무나 될 수 없어 일 위는 너 하나 only one you. 내 맘속에 one pick은 너 하나 only one you. I'm gonna get you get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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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썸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바로 어디일까요? 뒤로 보이는 저 드넓은 동해바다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이곳은 바로 삼척에 있는 국가어항 궁촌항입니다. 이곳 궁촌항부터 장호항, 갈남 어촌마을까지 제 노래와 가장 잘 어울리면서도 매력적인 spot을 찾아 랜선 버스킹을 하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키썸의 랜선 버스킹 여행! 같이 가보실까요? Let's go! 오! 좋다! 아! 도착! 어, 여기 매점도 있고 바다를 오니까 갑자기 이 노래가 떠올라요. The Sun the Moon이라는 곡인데 The Sun the Moon, it love, it love, it love. 아주 몽환적인 분위기인데 지금 딱 이 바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 파도 소리 너무 좋다. 우와! 좋은데? 이곳 버스킹하기 너무너무 적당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곳도 pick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아, 일단 여기 private한 beach로 오니까 딱 지금 생각나는 곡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맥주가 먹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맥주 두 잔이라는 곡이 굉장히 간절히 생각나는 순간이고, 그걸 딱 지금 들으면 아! 기분 좋은 두 잔, 나 이 차는 못 가. 내 새벽 아홉 시에 나가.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나 기분 좋은 두 잔, 나 이 차는 못 가. 내 새벽 아홉 시에 나가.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이렇게 여기서 촥 맥주 촥 하면서 버스킹 촥 하면은 딱일 것 같습니다. 여기 딱 이 지금 이 배경, 지금 제 눈앞에 보이는 이 배경 그대로 그대로 pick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찍어야지. 네, 많은 곳을 돌아다녀 봤는데 다 마음에 들지만서도 오늘 딱 저의 그 버스킹할 장소가 떠오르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뭔가 등대가 보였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게 웬걸! 지금 키를 여기서 찾았어요. 바로 저 등대. 지금 한번 갑시다, 등대로. 자, 나의 소중한 추억들아, 내 주머니 속으로 들어와. Let's go!
자, 여러분, 이곳이 바로 저희가 찾은 저의 버스킹 장소 찾기 여행 바로 대망의 그곳입니다. 갈남항 등대 너무 아름답고 오늘 너무너무 좋은 여행이었습니다. 아, 아, 세세. 많은 분들 보고 계신가요? 제가 노래를 간만에 들려드릴 텐데 많이 많이 호응해 주시고 오늘 이 곡과 정말 잘 어울리는 곡들 선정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곡! 여러분이 사랑하고 제가 사랑하는 맥주 두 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뻐요 누나, 감사해요. 뮤직 스토어. 이곳은 삼척 갈남항입니다. 가자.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지금 다 보고 있거든요 제가. 아, 감사합니다. 자, put your hands up 해주세요 에브리바디. 오케이. 딱 기분 좋은 두 잔. 나 이 차를 못 가. 내 새벽 없이 나가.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딱 기분 좋은 두 잔. 나 이 차를 못 가. 내 새벽 없이 나가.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늘도 어김없이 해가 뜨고 무거운 몸을 일으켜 밖으로 내가 바지 강에 눈을 비비며 싸구려 커피 한 잔을 마셔 빈속으로. 오늘 하루도 별탈 없이 보냈으면 해. 또 누군가와 싸우는 일은 없었으면 해. 상처받는 일은 없었으면 해. 그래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더 잘하면 돼. 에이, 잘해야 된다는 잘 돼야 된다는 부담감이 없었으면. 매일매일이 똑같은 하루 뭔가 특별한 일이 생겼으면 해. 에이, 좋겠어 그냥 내 생각이야. 사실 원해 건 내 바람이야. 좋겠어 그냥 내 생각이야. 바람이자 내가 원하는 나만의 나 기분 좋은 두 잔. 나 이 차를 못 가. 내 새벽 없이 나가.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다 기분 좋은 두 잔. 나 이 차를 못 가. 내 새벽 없이 나가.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빠르게 변하는 서울시티 도시 위 나 혼자 멈춘 듯해 검게 물든 거리 위 한적하다 못해 무서운 느낌마저 들어. 혼자인 듯한 느낌에 어깨마저 움츠러들어. 무서워 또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까 벌써 내 앞은 깜깜한 듯 다른 이들은 어쩜 잘만 웃고 사는 나 또 이 길을 걸어. 어, 불안해 내 미래는 동이 트기 전 새벽녘 우리 집 앞처럼.
한치 앞도 안 보여. 어두워 잠에 들기 전 내 방안처럼. 내가 원하는 건 그저 행복한 것뿐인데 세상은 더 많은 걸 바라고 또 요구해. 내가 원하는 건 외로움이 아닌데 내가 가는 곳 여기든 저기든 다 외롭네. 내가 하고 싶은 건 내가 하고 싶은 건 Hey, put your hands up! Okay, okay, okay. Say what? 딱 기분 좋은 두 잔. 나 이 차를 못 가. 내 새벽 아홉 시에 나가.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딱 기분 좋은 두 잔. Hey. 나 이 차를 못 가. 내 새벽 아홉 시에 나가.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소리 질러 왼손으로. Hey, hey. 여러분 잘 보고 계시죠? 누나 오랜만이에요. 아, 저도 오랜만이에요. 오케이. 힐링하세요, 저를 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기분 좋은 두 잔. 나 이 차는 못 가. 내 새벽 아홉 시에 나가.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딱 기분 좋은 두 잔. 나 이 차는 못 가. 내 새벽 아홉 시에 나가. 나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딱 기분 좋은 두 잔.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네. 랜선으로 박수 주세요. 예. 제가 오늘 준비한 랜선 버스킹과 지금 하고 있는 라이브 영상은 어, 나중에 에스엔에스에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어, 아, 짝짝짝. 우리 어, 여기 어디예요? 여기 삼척, 여기 갈남항입니다. 갈남항. 갈남항 이그. 이런 열렬한 반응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또 어, 오랜만에 찾아뵀는데 마지막 곡을 벌써 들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잘자라는 곡 들려드리고 제가 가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 지금 어, 많은 분들 지금 밖으로 잘 못 나오잖아요. 제가 이게 힐링 하시라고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 어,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자, 마지막 곡 잘자 들려드리고 가고 싶지 않아. 나도 저도 가고 싶지 않은데 나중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잘자라는 곡 들려드리고, 제가 잘자를 굉장히 좋아해요. 마지막 곡으로 항상 잘자를 부르는 것 같은데 오늘 잘자 들으시고 오늘 고생하신 분들, 많은 분들 힐링하고 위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키썸이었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불러. 아, 저 진짜 이 노래 엄청 오랜만에 부르거든요, 여러분. 틀려도 조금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손 흔들어 주세요. 우리 랜선으로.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했어. 하루 종일 많이 피곤했죠. 일이 고단하고 사람에게 치여있는 그댈 보면 내가 더 힘이 드네요. 오늘따라 유난히 허리가 아픈 너 내가 주물러줄 테니 얼른 씻고 누워. 내가 데펴놓은 침대에 눕고 힘은 풀어 내 호흡을 맞춰 같이 깊은 숨을 쉬어. 토닥토닥 보냈네요. 잠들 때까지 옆에 있을게요. 원한다면 잠에서 깬 당신의 곁에 내가 함께 있을게요. 토닥토닥 보냈네요. 잠들 때까지 옆에 있을게요. 원한다면 잠에서 깬 당신의 곁에 내가 함께 있을게요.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감기 안 걸리게 이불 잘 덮어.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나쁜 꿈은 내가 가져갈게 love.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핸드폰은 그만하고 눈을 감아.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나쁜 꿈은 내가 가져갈게 yeah. 잘자.
어두컴컴하고 차가운 이 밤 공기가 그대 침대에 스며들지 않길 바래요. 따뜻하고 은은한 불빛 캔들 향기가 그대 방 안에 온길 지켜주길 바래요. 일 초 일 분 매 순간 내가 당신의 옆에 있는 게 어느샌가 내 소망이 됐네요. 어린아이처럼 가지 말라고 떼쓰는 널 볼 때면 날 보는 것 같아 참 외롭네요. 토닥토닥 보냈네요. 잠들 때까지 옆에 있을게요. 원한다면 잠에서 깬 당신의 곁에 내가 함께 있을게요. 토닥토닥 보냈네요. 잠들 때까지 옆에 있을게요. 원한다면 잠에서 깬 당신의 곁에 내가 함께 있을게요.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여러분, 저의 곡 들으면서 안녕히 주무세요.
감기 안 걸리게 이불 잘 덮어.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나쁜 꿈은 내가 가져갈게 love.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핸드폰은 그만하고 눈을 감아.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나쁜 꿈은 내가 가져갈게 yeah.
나쁜 꿈은 내가 너를 위해 다 가져갈게.
잘자.
너는 그저 내 옆에서 곤히 잠들었음에 네가 깰 때까지 네 옆에서 누워있을게. Don't be afraid, babe. Don't be afraid, yeah. 네 옆에 항상 내가 있어. 기대도 돼. It's alright, alright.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감기 안 걸리게 이불 잘 덮어.
Hey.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나쁜 꿈은 내가 가져갈게 love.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핸드폰은 그만하고 눈을 Sleep tight, baby, sleep tight. 나쁜 꿈은 내가 가져갈게, yeah. 잘자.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잘 자요. 잘 자. 자, 여러분 시원한 바다, 작은 돌섬, 등대, 어촌마을의 모습이 제 노래와 만나서 감성 폭발하지 않았나요? 하루 종일 이곳을 찾아다닌 보람이 아주 넘칩니다. 그런 것 같죠? 느껴지죠? 저는 그럼 또 좋은 곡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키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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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요.